자, 오늘 또 이렇게 같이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clears throat> 사백삼십 장입니다. 사백삼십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 몸과 마음을 드리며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마음속에 성령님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어서 저희들의 헛된 생각과 또 두려움과 걱정 모든 것이 물러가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은혜와 능력만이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감사의 시기를, 시기를 맞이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마음을 더 주시옵시고, 감사하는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더 감사의 여건을 부어 주시어서 우리 삶이 주님으로 인해서 날마다 날마다 사람들에게 간증이 되며 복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달음을 주시고 삶 속에 열매 맺게 하시고 시종을 인도하실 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시편 육십칠 편입니다. 시편 육십칠 편. 예, 시편 육십칠 편 저와 여러분이 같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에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자, 어, 우리 시편 육십칠 편, 어, 우리가 그 이제 이번 주일이 어, 추수감사 주일인데 우리 감사절은 그냥 하루 딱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 한번 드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주일 내내 또 뭐 한 주일보다 더 사실은 일 년 내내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갖고 우리가 그동안 혹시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고 어, 그렇게 산 것이 있다면 그것을 바로잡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라는 그런 마음을 회복하고, 그래서 우리 감사절은 정말 그것이 아주 절정에 이르도록 우리가 그렇게 하자라고 했는데, 오늘 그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은 그 이스라엘의 그 전통적으로 이 추수의 그 절기에 해당하는 장막절에 원래 이렇게 불린 감사의 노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우리식으로 치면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에 이 늘 감사의 마음으로 불렸던 것이 이 시편 육십칠 편인데, 제가 이번 주는 그 시편을 좀 하면서 시편 중에서 감사에 대해서 다루는 것들을 좀 중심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우리 진도가 지금 딱 거기에 맞게 돼 있어요. 육십칠 편, 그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좀 감사의 마음을 풍성하게 하시고자 하는 그런 뜻이 더 있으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시편 육십칠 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것 이렇게 돼 있는데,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기를 지금 간구하는 거죠. 사실은 이 한 구절 가지고도 이 한 시간 강의, 이 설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의 주체가 누구냐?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야, 그래야 우리에게 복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주시는 분, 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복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마음을 가지시고 은혜를 베푸셔야 우리에게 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은혜로 복을 달라라고 하면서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얼굴 빛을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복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셔야 되는 은혜의 영역인데, 그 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 자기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인자하심과 그 주님의 도우심, 또 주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알리셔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셔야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되는데요. 이것을 가지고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의 은총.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뭐 어떻게 노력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마음을 가지시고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향해 주셔서, 그리고 그 도를, 그 구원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도를 따라 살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이 계시의 은총으로 인해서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계시는 두 가지로 나누죠. 자연 계시 혹은 일반 계시, 그리고 특별 계시. 자연 계시는 이 자연 만물 속에서를 자세히 우리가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존재, 그것을 자연 계시다라고 합니다. 특별 계시는 하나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조금 더 구체적인 행동, 그것을 특별 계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특별 계시를 조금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세상에 알리고자 특별히 택하신 선택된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민 그러죠. 선택된 민족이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그 민족의 역사를 살펴보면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어요. 주님이 어떻게 천지를 만드시고 또 그 조상들을 택하시고 그 백성들에게 자기를 알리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이끌어 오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 기록한 책이 성경이죠. 성경. 그래서 성경은 특별 계시 중에 특별 계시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이 시간에는 성경의 그 구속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오셨는가를, 특별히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어떻게 역사해 왔는가를 오셨는가를 어, 성경의 그 구속사를 중심으로 좀 정리를 쭉 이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성경에 그러한 것들이 나타냈는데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천지 만물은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그 순서에 따라서 쭉 창조했다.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시작됐는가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사람은 하나님께서 손으로 흙을 빚으셔서 그 코에 생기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서 만들어주셨다. 그리고 이제 곧 이어 하나님의 금단의 열매를 따먹고 타락하고, 또 타락한 사람들의 마음이 점점점 어두워져서 죄악이 관영하게 돼서 창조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홍수의 심판 등이 있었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부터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영한 땅 갈대아 우르, 요즘의 그 이라크 지역입니다. 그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을 머나먼 서쪽으로 이동하게 하셔가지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서 거기서 살며 주님을 섬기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이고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가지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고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받을 때 아브라함은 다 나이도 늙고 무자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약속을 주시면서 이름도 아브람에서 열국의 아비라는 뜻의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아브라함은 어, 늙어까지 자식이 없었지만 백 세의 아들 이삭을 주십니다. 약속을 이제 성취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삭의 자손들인 그리고 야곱, 요셉의 일생을 통해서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삭, 야곱, 요셉 이 사 대에 걸쳐서 쭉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백성을 흥하게 하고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왕성하게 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끝에 가면 불과 사 대 만에 요셉은 당시 세계 최강국이라고 할 수 있는 애굽의 총리가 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택한 그 민족이 복을 받는 모습들을 쭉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나서도 이제 세월이 한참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강대해졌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대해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시기한 애굽의 종이 돼서 이 재료도 제대로 없이 노역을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그 고통의 신음의 부르짖음을 듣고 모세를 통해서 이제 애굽의 열 재앙을 내리기까지 하시면서 애굽에서 결국은 이끌어 내십니다. 애굽에서 나와서도 여러 난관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난관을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면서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십니다. 홍해가 있었지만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같이 걸어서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물도 없었지만 먹을 것과 마실 물을 주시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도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어떻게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가에 대해서 잘 보여줍니다. 난공불락 여리고 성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뜨리고 여러 성을 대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보면은 가나안 땅을 어렵지 않게 그렇게 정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살면서 백성들이 이제 사사시대를 거쳐서 왕을 세우고 살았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짓고 하는 삶을 계속 살았습니다. 그 반역하고 패역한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벌하지 않으시고 선지자들을 수도 없이 보내셔서 바른 길로 이끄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자꾸 하나님을 거역해서 마침내는 나라가 망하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 패역한 반역한 민족인 이스라엘을 아주 멸절시키지 않으시고 진멸하지 않으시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시 그 땅에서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구원자, 영원하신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메시아, 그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더 이상 돌에 새긴 율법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성령의 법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때가 되어서 이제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도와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값을 다 치러주셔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무덤을 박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우리도 부활해서 영원히 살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후에 승천하셨지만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사실은 구약의 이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보면 이방인인 우리 마음도 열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성전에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 삶 가운데에 늘 동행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의 얼굴빛을 비춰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도를 가르쳐 주시고 구원을 모든 나라 백성들에게 알리신 결과입니다. 결정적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도, 하나님의 얼굴빛을 알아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로 인해서 삼 절에서 오 절까지 간구했던 내용이 온 세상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사 절에 보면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시편은 사실은 아직은 이스라엘에 국한된 그런 하나님의 역사, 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작은 민족신으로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그 얼굴빛을 모든 백성들에게 비춰주셔가지고 모든 백성들이 찬송하고 주님을 또 찬송하고 그렇게 하실 것에 대해서 예언적으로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도 그래서 다시 반복하죠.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이 기도의 응답으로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렇게 살게 되는 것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영적으로 복받고 삶에서도 주님의 축복을 받고 사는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복받고 삶 속에서도 주님의 복을 받고 사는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들 좀 크게 좀 해보세요. 우리는 영적으로 복받고 삶 속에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백성들입니다. 이것처럼 큰 복이 없습니다. 그렇죠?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현재도 함께해 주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복 주시고 그리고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칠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알고 그 은혜의 얼굴빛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세상이 빨리 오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애쓰고 또 전파하는 삶을 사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도 모르고 구원도 모르고 또 죄와 사망 가운데서 그저 우리가 물려받은 인습과 죄악에 물든 채로 아무 소망 없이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떨어져서 영벌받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 한량없는 은혜를 지금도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앞으로, 앞으로도 우리의 일생 동안 그 은혜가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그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지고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현재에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맡기며 의지하고 그 능력의 주님, 사랑의 주님, 인자하신 주님, 은혜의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락의 강수, 샘솟는 평화의 그 물을 마시며 찬송 속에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은혜가 기도 중에 삶 가운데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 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은혜 중에 은혜, 은혜의 정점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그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한량없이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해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